기대도 컸는데 기대만큼이나 학생들의 호응도 너무 좋았고 또 배우들과 소통하는 모습이 정말 좋은 공연이었다고 생각해요. 네, 고맙습니다.
어, 아주 재밌었고요. 어, 그리고 학생들한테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캐릭터 하나하나가 다 각자의 사연이 담겨 있고 그 이야기들이 우리가 일상 속에서 흔히는 접해볼 수 있는 뉴스들이어서 더욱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
친구들이 친해지는 모습을 보니까 뿌듯했고 중간중간에 재밌고 웃긴 게 있어서 제, 잘 봤던 것 같아요.
그 지켜주지 못했다는 그 마음에 눈물이 흘러가지고 너무 일단 감동적이었어요.
옆에 친구 보는데 조금 슬픈 장면에서 우는 친구들도 있어가지고 배우분들이 정말 연기를 엄청 잘한다는 걸 많이 느꼈고 뭔가 이 공연을 보고 나서 많은 걸 느끼게 되었어요.
같이.